만약에 링컨이 지금 국회의사당 앞에 선다면 그는 무슨 말을 할까요? 팔십칠 년 전 자유의 이름으로 세워진 그 나라는 오늘도 또 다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 증오와 분열 그리고 무관심이란 이름의 전쟁. 링컨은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. 이 땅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. 사람에 의한, 사람을 위한, 사람의 세상을 위해. 국민의, 국민에 의한, 국민을 위한 정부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겠죠. 아이고, 그 약속 아직도 믿고 있나요?
Government of the people, by the people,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.
그 말은 과거의 선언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써 내려가야 할 문장입니다.